콩은 제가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와서 한 25년 정도는 지금 콩을 재배한 것 같습니다. 저희 콩나물 콩 위주로 해서 저희는 콩나물콩만 해서 풍산을 계속 해왔습니다. 검색 이런 하면서 제가 늘 검색하거든요. 범용 콤바인 무슨 뭐 기계화하지 않은 작물이 없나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게 아람콩이라는 종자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뭐 이렇게 농가에서 신청 안 되고 니까 그 원종장을 전화해가지고 아, 이런 이런 종자가 있는데 제가 좀 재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시범을 하니까 그때 15kg인가 제가 그때 받아왔어요. 이만큼 받아다가 3년 전에 그거 해가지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람콩이 원래 작년까지 3년 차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풍산 나물콩을과 아람콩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저 아람콩이랑 풍산콩이랑 이렇게 같이 이렇게 반반을 이렇게 심은 제 농가 얘기도 들어보고, 일단 비바람에 작년에는 풍산콩은 전부 다 이제 폐작할 위기에 놓인 상태였고, 아람콩은 그나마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 평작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잘 됐을 때 한 70평에 한 포가 나오면 작년에는 뭐 100평에 한 포 정도는 수확을 해서 그래서 조수입을 얻었다라고 하는 걸로 봐서는 뭐 비바람이나 이런 병충해에도 아람콩이 훨씬 더 강하다는 거를 제가 어제 작년에 느꼈습니다. 뭐 개선할 점은 뭐 특별히 없는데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이게 왜냐하면 아람콩이 만생종이라 가지고 풍산보다는 파종을 일찍 해야 되고 수확도 풍산보다는 늦습니다. 그다음 파종은 한 6월 15일 정도로 해서 파종을 해야 되고, 만약 그냥 풍산 같은 경우는 뭐 7월 초까지도 파종이 가능한데 아람은 그렇게 파종을 해버리면 제때 수확도 안 되고, 그리고 나중에 수확 시기도 늦어져서 만약 이렇게 후작에 영향을 있기 때문에 이게 파종 시기만 이렇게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 큰 영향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아람콩을 재배해서 가장 큰 애로사항이 후작입니다. 후작. 저희는 보통 아람콩을 수확해서 맥주보리를 이렇게 파종을 하는데, 지금 문제는 뭐 해변가는 12월 초까지 이 맥주보리 파종이 상관이 없는데, 중산간 같은 경우는 11월 한 중순 정도에 이게 파종을 해야 되는데 일찍 추위가 오기 전에. 근데 지금 아람콩 같은 경우는 보통 11월 보통 초에 이게 수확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빨리 수확을 해서 밭을 정리하고 보리를 파종해야 그 보리를 이렇게 원활하게 이제 생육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만 조금 더 주의해 주시면 아람콩은 뭐 특별하게 풍산콩에 비해서 뭐 훨씬 더 농민들한테도 농민들 조수익 부분이나 뭐 기계화 부분에 대해서 부분에 훨씬 더 유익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농민들께서도 이쪽으로 계속 가시는 게 훨씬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. 어쨌든 지금 농촌은 고령화 사회입니다. 장기적으로 농업은 기계화하면서 집단화 그렇게 쪽으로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, 차후 뭐 콩 파종부터 수확까지 모두 이게 기계화로 이게 체계화된 그런 체계를 갖추고 농사를 지어야만 경쟁력 있는 농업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